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일 년 성경 일독을 위한 삼육오 가정예배서 이백일과 음주에 대한 경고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잠언 이십 장 일 절로 삼십 절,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봉독할 말씀 찬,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 일 절 부르신 후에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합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말씀 봉독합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술을 마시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 장은 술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잠언은 정직과 거짓에 대해 다루고 있는 내용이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음주는 사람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음주는 해를 당하게 됩니다. 음주는 강포하게 만듭니다. 음주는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음주는 의식을 잃게 만듭니다. 음주는 화를 불러일으킵니다. 음주는 마음을 빼앗아 갑니다. 음주는 사람을 비틀거리게 하고 향락에 빠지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술을 마시는 자는 게으른 자들입니다. 향락산업은 부지런한 사회에서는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게으른 자는 잠자기를 좋아하고 일용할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게으른 자는 부질없는 핑계가 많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음주로 인해 가정 파괴, 국가 파괴의 위험에 접근해 있습니다. 술 때문에 엮이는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건강을 해치고 정신을 흐리게 하는 음주를 멀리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주님을 향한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세워 타락하고 죄로 물든 세상에 미혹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어제의 모든 피로를 회복하시고 새로운 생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의 모든 영적인 찌꺼기를 버리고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힘으로 나를 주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새로 태어난 것처럼 신선한 마음으로 상쾌하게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기 원합니다. 내가 해야 하는 일들뿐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맡은 책임 때문에 해야 하는 일들만이 아니라 복음의 전달자로서 맡은 사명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이 사명이 부담이 아니라 기쁨과 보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